반갑습니다. 금일 도지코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도지도 상황이 좋지 않죠. 제가 정확하게 여기서 채널을 만들었고 이 채널 안에서 상단에서 지지를 받나 싶었지만 결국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이 상단에 나왔던 게 뭐냐, 페이크 아웃이 되겠죠. 채널 하단까지 결국에 왔습니다. 페이크 아웃이 나오고 제가 영상마다 이 채널 하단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결국에는 채널 하단 이탈까지 나왔어요. 이탈까지 나왔고 지금 구간에서는 굳이 매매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도 굳이 이제 매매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비트코인 상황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피보나치를 찍어보면 아직까지는 뭐 여기를 뚫고 내려가는 건 보여주지 않았어요. 여기 258원 이 부근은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 했죠. 지지를 받고 여기서는 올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충격파의 가능성이 있고, 사실 지금은 충격파의 관점보다 이 조정파로 올라왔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이거 뚫고 내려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도 저는 도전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여기 618 구간에서 도전하지 않을 거고, 비트코인을 보여드리자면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여기서 이중 지그재그의 관점으로 봤었고 이미 고점이 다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떨어지는 파동의 모양도 임펄스 형태가 좀 보입니다. 그래서 4파 반등 이후에 5파의 하락이 남았다라고 보고 있고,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 상승 채널을 통해서 아직까지 계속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 장은 지금 당장은 좀 오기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도지코인도 결국에는 채널 하단까지 이탈을 해버렸다. 상황이 그렇게 많이 좋지가 않다. 그리고 지금 당장 가까운 자리는 이 618 자리인데 이 618 자리도 비트코인이 좀 조정을 준다면 충분히 깨고 내려갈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선 도전을 하지 않겠다 하고 영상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특별한 추세가 나오게 된다면 제가 텔레그램 채널 안에서 브리핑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브리핑들을 남기고 있으니까요. 채널 안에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아직도 유튜버, 인플루언서들에게 referral 쓰면서 돈 버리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평균적으로 유튜버들에게 내는 수수료가 한 달에 50만원이 넘습니다. 제발 이제는 여러분 수수료는 여러분들이 챙겨가세요. 이거 다 누구한테 가는지 알고 계시죠? 유튜버들한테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수수료 다 놀고 먹고 있는 거예요, 그걸로. 얼마나 아깝습니까? 이제는 본인 수수료 본인이 받아갑시다. 네, 링크와 정확한 내용은 텔레그램 채널 그리고 동영상 댓글창에 남겨둘 테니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텔레그램 채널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